오늘 아침은 비타샵 그린 스무디 한 포에 우유 타먹고 나갈게요. 몸무게는 어제보다 조금 더 쪘네요. 개인적으로는 블랙 스무디가 더 맛있긴 한데 그린 스무디는 조금 더 든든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으로 먹고 출근할 예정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되면 이렇게 스낵바가 채워지고 있는데 이렇게 저도 하나씩은 먹어야지. 라운지에서 먹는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을 좀 든든하게 먹으려고 스팀 닭가슴살 깐풍기 맛이랑 오다다 그래서 밥이랑 쌈채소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봉지에다가 대충 막 담아놓고 먹는 편이에요. 신메뉴. 맛은 그냥 그렇네. 아, 지금 밥 먹다가 초코틴틴 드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밥은 초코랑 먹어야 제맛입니다.
아, 진짜 웃긴다. 동영상에 사진, 아니 사람이 나오면 안 되니까 자꾸 땅만 찍게 되고. 점심 먹고 산책하러 나가는 시간. 그래도 예전에는 맨날 사 먹거나 사와서 먹거나 했는데 나름 조금씩 챙겨 다니면 조금은 더 낫겠지 이러면서 아까 초코틴틴 2개 먹고. 어차피 찍고 자르면 되니까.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가자. 아, 오늘은 날씨가 선선해서 이렇게 걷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정말 요령 없이 찍는다. 비둘기 너무 뚱뚱하다.
바르닥 닭가슴살. 그러니까 스티로폼이 날리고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앞에서 대충 보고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바르닥에서는 스테이크랑 닭가슴살 큐브 같은 것만 사 먹었는데 이번엔 좀 다양한 것들을 사봤습니다. 이런 추로케, 그리고 베이글 샌드위치 같은 것들. 냉장고가 터져 나갈 것 같지만 냉동실이랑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맛있어 보여. 스테이크는 안 샀나? 스테이크 밑에 쪽에. 와, 가득 차서 들어갈 데가 없어요. 이만큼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냉장고에 갖다 두고 냉동실은 어떡하지? 대충 우겨 넣었습니다.
저녁은 리코타 치즈 샐러드랑 스팀 닭가슴살 불닭 먹겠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일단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것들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순대 먹으려고 했는데 이걸로 먹겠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요. 이 불닭 맛이 너무 맛있어요. 귀찮아서 전자레인지도 안 돌리고 먹는데 엄청 맛있네요.